안녕하세요. 쇼핑튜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을 아껴드리고자 1위부터 10위까지 추천 순위를 정리해보았습니다. 제품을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추천 제품 순위는 판매 실적과 구매 평점, 후기 등의 기준을 바탕으로 선정하였습니다. 고정 댓글에 제품 상세 구매 정보 링크를 남겨두었으니 링크를 통해서 편리하게 상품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업로드일 검색 기준으로 영상이 제작되었으며 상품들의 가격을 비롯한 정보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동될 수 있기 때문에 제품을 구매하시기 전에 상품들의 자세한 정보와 리뷰의 내용을 확인하시고 상품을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상품의 자세한 정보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에 구매 정보 링크를 통해서 확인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쇼핑튜버였습니다. 상품을 선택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쇼핑, 즐거운 쇼핑, 인생은 사는 재미, 즐겁게 사는 쇼핑튜버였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가 되시길 빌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